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켜주입니다. 오늘 전북전 상암으로 갑니다. 오늘은 제 친구랑 같이 직관을 갑니다. 짱구 굿즈는 딱히 안 끌려서 아직 안 샀어요. 근데 오늘 만약에 팬파크 갔는데 줄 좀 많이 없고 재고 많으면은 구경 정도만 해보려고요. 오늘 브이로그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완전 시작부터 열기가 장난 없어. 여러분, 저희 라인업이 나왔는데 오늘 감독님이 무슨 생각으로 이 라인업을 가지고 나왔는지 참 모르겠네요. 아, 모르겠어. 감독님 무슨 생각으로.
오늘 뭔가 1대 0으로 이길 것 같아.
1대0으로 이길 것 같다고?
내 척 믿어봐. 나 이런 거 잘 맞춘다니까.
짱구 굿즈를 소개해볼까요? 여러분, 제가 이걸 또 샀습니다. 1번.
오.
괜찮지? 부채 3,000원.
어.
두 번째는 이거.
오, 키링 귀엽다.
나 맹구니까.
어. 헐, 맹구 탐난다.
귀엽지?
응. 갖고 싶다.
이건 초코빙.
얼만가요, 이건?
8,000원.
개당?
개당 8,000원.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 이거 진색.
오, 이거 진짜 귀엽다.
퀄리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거 진색
얼만가요? 2만 원?
2만원. 그 다음에 이거 유니폼을 나도 샀어.
오! 나 유니폼 진짜 예쁘다.
유니폼인데 중요한 건 마킹을 누구 할지 고민하다가 김주성 선수로 샀어.
오늘 나오지 않나요?
무조건 맨날 선발, 포백. 이 reusable bag도 샀어요. 사이즈 엄청 크고 5,000원.
유저배가 얼마야? 오, 이거 예쁘다. 갖고 싶다.
괜찮지?
오!
이렇게 또 돈을 나름 합리적인 소비했다고요? 좋았어! 가보자고! 나만 떨려? <laughs> 너무 떨려! 오늘 진짜 중요해.
이걸로 순위가 바뀌어?
아니, 바뀌지 않아.
근데 왜 중요해? 아, 좀 연패를 끊는 그런.
연패도 끊어야 되고 어린이날이고 어린이들한테 희망과 미래를 보여줘야지 암울한 하루를 보낼 거야?
아. 1분, 1분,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야, 야!
와! 큰일 났다.
아, 제발, 제발. 아, 스트레스야!
어! 버텨! 어! 와!
세트피스 돼서 다행이지.
너 어떻게 저걸 저거 판단을 하지? 잘못 맞은 거겠지. 그런 거야.
그럼.
우리 막, 와. 괜찮아. 괜찮아. 한 골 먹히면 한 골 넣으면 돼.
25분이나 있어. 시간에 쫓겨. 잘했다, 도윤아!
뭐라도 해봐야지.
그래.
가자! 가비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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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야, 놀아!
까비요?
가비.
까비?
야!
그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좋았어. 방금 진짜 좋았어. 좋았어. 한 골만 넣자.
싸워 이기자.
아!
아, 미쳐버리겠네?
아니, 되겠냐고! 진다. 아! 야!
오늘의 MVP. 전반 소감이요? 너무나 익숙한 이 향기와 냄새. 너무 익숙한 전개. 근데 이제 후반전에 둑스랑 문선민 선수 들어오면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것도 그냥 끝까지 좀 집중해가지고 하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마냥 그렇게 밀렸던 것 같진 않단 말이야?
아, 그거 맞아.
후반전에 잘 해봐야지.
<clears throat> 근데 뭔가 앞까지 잘 끌고 가는데 막 그 끝에서 좀 결정력이 아쉬웠거든.
항상.
<laughs> 왜?
지금 10라운드째. 제발 진짜 어린이들 울게 만들 거예요? 후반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후반전 시작! 제발 이길 수 있을까요? 문선민 선수 들어오고 이승호 선수 들어왔어요. 나 아까 것 같은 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진수! 저 응원가 나오면은 정신 차려야 되는 거야. 어. 골 취소가 된다고? 어? VR 본다. 아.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아! 아! 진짜! 48,000명이 모였는데 이렇게 할 거야? 아, 뭐가 안 맞아.
아니, 누구냐고요!
진짜 열받아서 안 더운 건가?
아, 심장 아파요.
뭘 아쉬워해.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잡았다, 잡았다. 아, 너무 같은데, 아. 실수 민수. 그래, 스코어는 맞췄어. 방향은 틀렸지만 스코어는 맞췄다.
끝났다. 어땠어?
좀 재밌었는데 아쉽긴 하다.
되게 희망을 많이 가지고 보잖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나 진짜 속으로 너무 웃긴 거야. 계속 넣겠는데?
어?
막 이러는데.
넣겠는데? 이랬는데 하나도 못 넣음. 뭐가 제일 아쉬웠나요? 제일 아쉬웠던 점 한 가지만 꼽자면?
오늘 선발 라인업. <laughs>
아, 라인업부터 약간 미스였다.
예. 집에 갈래? 에이씨, 안녕.
이제 집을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오늘 경기는 솔직히 좀 실망이 많이 됐어요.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경기들이 다 중요한 경기들도 많고 저희 팀 분위기가 지금 그렇게 좋은 상황도 아니고 지금 1라운드 때부터 나오는 그런 문제들, 그 결정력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 하나도 해결되고 고쳐지지 않는 상황에서 정말 오늘 경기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져버리니까 할 말이 없네요. 물론 나름 감독님과 선수들의 고충이 있겠지만 정말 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와서 응원해주는 팬들과 이런 거를 봐서라도 엄청난 투지를 가지고 뛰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모습을 보였나? 라고 생각했을 때 잘 모르겠어요. 저희 이제 진짜 이제 뒤 돌아볼 데가 없어요. 오늘 토요일이죠? 1월 이틀 쉬고 경기 있어요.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죠. 속상한다고 해서 제가 응원 안 할 건 아니니깐요. 응원은 다 할 거지만 그래도 좀 팬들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양 원정에서 만나요. 안녕.